안녕하세요. 당신의 주치의입니다. 오늘은 당신과 당신 가족을 살리는 조기 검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기암 검진은 여러 가지 조건이 따릅니다. 첫 번째로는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암이어야 됩니다. 희귀암 등은 효용 가치가 떨어집니다. 사람들이 많이 걸리지 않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검사 비용이 싸야 합니다. MRI가 필요하다든가 비싼 유전자 검사가 필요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 발견해봤자 치료가 쉬워야 됩니다. 대장 내시경 등은 검사하면서 치료가 되기 때문에 치료가 쉽습니다. 만약에 뇌암이 걸려서 뇌절제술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뇌암은 조기암 검진에 포함되기가 힘들겠죠. 특히 이런 조기암 검진들은 대부분의 보험에서 커버해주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합니다. 내가 뇌암 검사하고 싶다 또는 고환암 검사하고 싶다 하다고 해서 보험에서 쉽게 허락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신빙성이 있고 신뢰가 가는 USPSTF라는 곳에 들어가면 가장 최근에 조기암 검진의 조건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에 이렇게 USPSTF라고 치시면 첫 번째 나오는 United States Preventive Service Task Force가 나오는데 이것을 클릭하면 됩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이렇게 A, B, C, D, I가 있는데 A와 B는 우리가 믿을 수 있다. 우리가 꼭 해야 된다. A는 High Certainty가 있다. 강력한 증거가 있다. B도 High Certainty 또는 Moderate Benefit이 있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C는 쉽게 생각하자면 사람에 따라 다르다. 고로 의사가 판단해야 된다. D는 하지 마라. I는 우리가 아직 잘 모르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페이지에 가셔서 Recommendation을 누른 다음에 Published Recommendation을 누르면 왼쪽에 Grade A, B가 있습니다. 이렇게 A, B를 선택해 주시고 보시면 됩니다. 또는 나는 암만 보고 싶다. 그러면 카테고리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cancer만 클릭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는 어떤 특별한 암에 대해 찾고 싶다. 그러면은 그 밑에 봐서 필터가 있습니다. 거기 필터에다가 키워드를 입력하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대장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대장암은 성인 50세에서 75세 사이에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또한 최근에 2021년도 5월 18일에 나온 자료에 따르면 45세에서 49세에도 대장 내시경을 하셔야 됩니다. 나는 대장 내시경 검사가 너무 싫다. 그런 경우에는 대변 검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 대변 검사는 사실은 정확도가 대장 내시경에 비해서 상당히 떨어집니다. 또한 대장 내시경은 하시면서 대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병변들을 다 제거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치료가 같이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폐암 검사입니다. 폐암 검사는 50세에서 80세, 20갑년 이상의 흡연력이 있는 사람들은 하시면 됩니다. 이 20갑년이라는 게 정확히 얘기하자면 내가 하루에 한 갑을 폈다. 그러면은 20년 동안 매일 폈으면은 그게 바로 20갑년입니다. 내가 만약에 하루에 반갑을 폈다. 그게 40년 지속됐다. 그럼 그게 바로 20갑년입니다. 내가 하루에 두 갑을 폈다. 그러면은 10년 이상 폈다. 매일매일. 그럼 그게 바로 20갑년이 됩니다. 또한 이것은 계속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지하시면 되는데 그 시기가 바로 내가 담배를 끊은 지 15년이 지났으면 굳이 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또한 이것은 엑스레이가 아니라 정확히는 CT 스캔인데 이 CT 스캔이 방사선량이 낮은 LDCT라는 것이기 때문에 방사선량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자궁경부암 검사입니다. 대상은 21세부터 65세 사이의 여자 환자입니다. 21세부터 29세까지는 3년마다 하시면 되고 30세부터 65세까지는 5년마다 하시면 되는데 요즘에 나오는 대부분의 검사는 HPV 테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유방암 검사입니다. 유방암 검사는 50세부터 74세에 2년마다 한 번씩 한다고 적혀 있지만 사실은 메디케어에서도 매년 할 수 있도록 커버해 줍니다. 그 다음 검사는 대동맥류 검사입니다. 이 검사가 필요하신 분들은 남성만 65세에서 75세 사이에 단 한 번이라도 흡연하신 분들은 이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 검사가 중요한 이유는 이 대동맥류가 터지면 3분의 1은 즉사하고 3분의 1은 병원 도착해서 죽고 3분의 1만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지요. 다음으로는 매독에 대한 검사입니다. 매독은 밑에 나와 있는 이런 위험인자가 있으신 분들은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클라미디아와 임질입니다. 24세 이하 여성 환자분들에서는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25세 이상이어도 밑에 나와 있는 이러한 위험성이 있다면 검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콜레스테롤 약 복용입니다. 우리가 콜레스테롤 약은 보통 스타틴이라고 부릅니다. 성인 40에서 75세 사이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한 개 이상의 위험 인자가 있을 경우, 그리고 ASCVD 스코어가 10% 이상이면은 우리가 약을 먹으시는 게 좋습니다. 40세 이하나 또는 75세 이상이더라도 의사의 판단 하에 약이 필요한 경우가 있으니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간염 B 검사입니다. 간염 B 검사는 한국 사람이면 무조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간염 C 검사입니다. 간염 C 검사는 성인 18세부터 79세 사이에서는 무조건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검사는 BRCA, 브라카라고도 하는 검사입니다. 이것은 유전자 검사입니다. 본인 또는 가족 중에 유방암이나 난소암이나 나팔관암이나 복막암 등이 걸렸으면은 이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HIV 검사입니다. HIV 검사는 15세에서 65세 사이의 성인들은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1번 영상과 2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골다공증 검사입니다. 여성은 65세 또는 그보다 나이가 많으시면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남성 또한 마찬가지로 70세가 넘으신 분들은 검사를 반드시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신한 여성들은 하루에 0.4에서 0.8mg 정도의 엽산을 반드시 섭취하셔서 태아의 신경관 결손을 방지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